드디어 때가 되었다. 지구를 공격할 때가 말이다. 이제 이 지구는 우리의 깐따삐아족의 것이다.
해골 어금니,
아, 100년 동안 우주선을 타고 온 보람이 있어. 저 푸른 바다, 신선한 공기, 그리고 울창한 숲들까지.
매드 흑염룡,
그래, 인간들이 몽땅 더럽히기 전에 우리가 차지하는 거야. 헤헤헤헤. 특히 신선한 바닷물 말이야. 헤헤헤헤.
블루 스켈톤,
바닷물 내 거야. 건들지 마라.
무슨 소리야? 너 저번에 숲이랑 나무 다 뽑아간다고 하지 않았어?
아, 숲이랑 나무도 내 거고 바다도 내 거야.
야, 웃기고 있네. 네가 뭔데 다 가져가냐?
야, 내가 여기서 제일 선배거든? 이것들이 빠져가지고 나 때는 말이야. 선배가 응?
야, 1절만 해.
쳤어?
쳤다, 어쩔래?
쳤어? 왜 쳤어? 에이, 너 뭐야? 뭐야 너? 너
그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자리 안 앉아?
대황제 오메가 레드.
하여간 악당 아니랄까봐 빠져가지고 맨날 싸움질은 하고, 어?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잘했네.
아무튼 지금 지구 도착할 때가 되었는데 숙제 다 해왔나요? 지구 침공 로봇을 준비해와야 될 텐데.
당연하죠. 저 모범생인데. 바로 바로 이겁니다.
아니, 저것은!
아니,
저거 누가 봐도 건담인데.
누가 건담이래? 이건 외뿔 깜프야.
야, 저거 누가 봐도 건담이잖아.
우리 저작권 걸리면 네가 책임질 거야?
아니?
하여간 이것만 있으면 지구를 노릇노릇하게 구워버릴 수 있지요.
훌륭하군요. 다음은?
제 차례군요. 저는 이겁니다.
아니, 이것은?
아니, 이것은... 그렇다. 이것은 우주에서 가장 빠른 로봇, 사이좋은 자꾸다. 이것만 있으면 그 누구와도 3배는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지.
아, 저 드립은 누가 알아볼지 30년 전 드립이구만. 자, 괜찮아. 다음.
흐흐, 실망입니다. 저는 이겁니다.
아니, 저것은 모든 시공간을 악으로 물들이는 꼰대력의 결정체 퍼스트 깜프 아니야?
깜프의 시작이자 가장 오래된 깜프, 퍼스트 깜프다. 아, 시공간이 오그라든다.
요것만 있으면 지금 모든 생명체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만족해요. 그래서 첫 번째 로봇은 무엇으로 할 건가요?
당연히 제 거부터 해야죠.
당연히 제 거부터.
당연히
내 거부터야.
아니, 내 거부터야.
내 거부터.
아, 그만, 그만, 그만! 아우, 너는 몸통, 너는 팔, 너는 다리. 그래서 합체합시다. 그럼 되겠죠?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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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조립 시작!
<laughs> 최신 로봇의 힘을 보여주겠어.
으아! 야, 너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야, 너 빨리 일어나. 왜 그래? 너만 그런 게 아니야. 사실 나도 모르겠어.
차라리 잘 됐어. 내가 혼자 다 독차지할 거야.
아니, 그럴 필요 없다. 내가 가르쳐주겠다. 프라모델의 원리는 간단하다. 부품에 붙어있는 판을 러너라고 부른다. 거기 알파벳 보이지? 그리고 부품마다 숫자가 써있을 거야. 그리고 설명서에는 그 알파벳과 숫자가 있는데 그걸 보고 찾아서 부품을 모으면 된다.
그래도 너무 어려워요.
한심한 것. 설명서 보는 법도 모르다니. 그럼 2부에서 설명했습니다.
네.
네.
나만 성공할 수 있었는데. 자, 완성이다!
나도 완성이다.
나도 완성!
수고했어. 그럼 바로 합체다. 실시!
좋아.
좋아, 합체!
합체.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강력한 방해 전파가!
뭐?
이런 이런. 바로 이것 때문이군요. 바로 이거. 게이트 자국! 이거 봐, 이거. 아무렇게나 뜯어내면 이렇게 게이트 자국이 남잖아. 이런 자국은 움직일 때 걸리고 조립할 때 방해되고 무엇보다 보기가 좋지 않아. 칼이나 손톱깎이, 니퍼 이런 걸로 싹싹 다듬어서 다시 합시다.
좋아, 완성했다.
좋아, 그러면 합체! 다시 실시!
좋아.
좋아, 합체!
그래. 합체!
오메가 로봇 합체 완료!
완료! 아주 훌륭합니다. 이제 지구를 침략하도록 하죠. 지구 침략 준비!
정성!
전송! 성공이야! 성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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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와, 장난감이다. 와, 장난감이다. 내가 가져야지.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뭐야, 저 녀석은 누구야?
어? 근데 거대한 버튼 누른 설명 없어?
안 눌렀는데.
그거 원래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었어?
아닌데.
이런 한심한 것들! 거대한 버튼 누르는 건 기본 아니야? 그거 안 해!
야,
그거 네가
야, 다 같이 하기로 했잖아. 뭐 하는 거야?
야, 왜 너는 왜 멍청하게 서 있는 건데?
야, 진짜 너 뭐 하는 거야?
시끄럽다!
아, 뭐야. 로봇으로 변했잖아.
아니야. 네가 잘하면 되잖아.
아, 너 때문에 진짜 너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아, 너 뭐야, 너.
아니라고. 야.
한심한 것들. 자, 보셨죠? 아무래도 저희는 지구 침략에 실패를 했네요. 오늘은 로봇이 나왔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만든 모형을 프라모델이라고 합니다. 집중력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프라모델. 2부에서는 프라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고 함께 조립도 해볼 거예요. 그럼 우리 2부에서 만나요.